이 금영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온 뮤즐.
분수를 볼 수가 있어요.
맞아요. 저희 지금
안녕하세요. 아, 나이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다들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네.
봄을? 네, 저희는 맨날 집이 아닌 갑자기 또 다른 장소인 자동차에 있는데요.
네.
왜 우린 자동차에 있을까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아, 이건 너무 좋다, 우리끼리만 알면 안 된다, 뭐, 뭐 그런 취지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집에서 또 콕하고 있는 집콕러들한테 또 좀 소개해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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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짜잔! 저희는 오늘 어 이거 많이 봤는데, 자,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그쵸?
그렇죠.
이거는 금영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온 뮤즐 투라는 마이크 스피커입니다. 네, 이거는 뮤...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네. 저희가 자동차 안에 약간 살짝의 어, 코인 노래방?
오.
나만의 노래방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오.
그러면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노래, 어, 이 스피커는 어느 정도 성능인지.
막걸리 한 잔.
네, 이렇게 굉장히 소리가 뚜렷하고 굉장히 작지만 좀 큰 거인 같은 그런 느낌? 한번 땡기시죠?
네. 아, 원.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덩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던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아, 아주 괜찮네요.
와, 백 점!
우!
가수 하셔도 되겠어요.
아, 정말요? 서울 갑니다.
미스터 트롯 찍으시나요?
<laughs> 미스터 투 나, 또 나가야 되나요, 제가 지금?
도전하시나요, 이렇게? 어, 나가시는 건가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어, 얘기하신 거예요?
일단 뭐 성원에 힘입어서 제가. <laughs> 아, 이거 진짜 뭐 마이크 너무 좋은데요?
그쵸.
네.